이곳은 제가 매일 다니는, 거의 매일 나와서 운동을 하는 석관체육관 근처의 작은 숲입니다. 이 근처에는 두산아파트가 있어서 이곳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죠. 두산아파트뿐만 아니라 근처에 많은 주민들이 정말 많이 찾는 그런 곳입니다. 더구나 저에게는 정치를 한 사람에게 있어서 중요한 사람들이 민심을 경청하는 자리가 되기도 하죠. 오늘 아침에는 대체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전 주로 듣기만 하는 편입니다만, 뭐가 메뚜기처럼 뛰어서 어디로 튈지를 모르겠다라는 말을 한다든가, 김문수가 너무 불쌍하다고 이렇게 말을 한다든가, 국힘당이 그 지도부 원내대표와 등등등 지도부들이 못된 놈이다 이런 말도 하고, 민주당 얘기보다는 국힘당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후보 단일화 문제가 점차 국민들 속에서 거론되기 시작하는 주제가 되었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약간 주의 깊게 이 상황을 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도 들죠. 저는 국힘당 전당대회에서 공식 후보로 한동훈 후보가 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그래도 국힘당이 이성을 잃지 않고 원심 복원력이 있고 만약 회복력이 있다면 비상계엄 사태에 대해서 비교적 자유로울 수 있는 한동훈 후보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라는 판단을 했을 것이라고 믿었는데 김문수 후보가 선출되었습니다. 제 예상이 틀렸고 <clears throat> 또 국힘당이 비상계엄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정면 돌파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 제가 일전에 대법원에서 당연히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위반을 무죄로 판결할 것으로 기대를 했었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본 비상계엄이 이번 대선의 기저이다, 밑바닥에 있는 민심의 흐름이다라고 했는데 이것을 거슬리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이 가미되고 있기 때문에 다소 염려스럽다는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후보 단일화는 제가 실무협상을 해본 경험이 있어서 조금 다른 사람보다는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제가 2002년 노무현 후보와 정몽준 후보의 후보 단일화 때 아마 제 기억에 단일화 직전의 여론조사에서 이회창 후보가 5%에서 약 40%까지, 그리고 정몽준 후보가 20%에서 한 23, 4%까지, 노무현 후보가 약간 정몽준 후보에 뒤지는 21, 2%의 차이를 내고 있었을 때 후보 단일화가 이루어졌죠. 물론 그 과정은 아주 큰 우여곡절과 파탄이 났다가 다시 협상이 시작된 과정을 여러 번 반복했기 때문에 기록을 다 말씀드리자면 너무 길어서 어렵겠지만, 아무튼 대단히 우여곡절을 겪어서 후보 단일화를 이루죠. 그리고 후보 단일화를 이루는 사람들이 후보 간의 단일화를 이루었다고 해서 곧바로 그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죠. 후보 단일화가 되었을 때 두 사람이든 세 사람이든 그 사람을 지지하는 지지자들의 동의의 폭이 넓어져야만 효과가 있을 수 있죠. 근데 지금 후보 단일화는 조금 시간이 부족한 듯 해 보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단일화 과정에 이런 과학적 준비와 그리고 체계적 홍보 대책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국힘당이 준비를 못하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남우당의 일이니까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니지만 아무튼 좀 부족해 보입니다. 노무현 후보와의 단일화 때에 단일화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한 시점은 단일화 이후로부터 시간이 상당히 흐른 뒤 7, 8, 9일 뒤로부터 서서히 집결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대선 당일 한 2, 3일 전부터는 실제로 노무현 후보가 이회창 후보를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선거 끝날 때까지 유지했었죠. 이 과정을 잘 지켜내는 것은 또 다른 것이고 단일화 그 자체와는 다른 능력과 인내와 지혜와 철학이 필요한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남의 당의 일이니까 걱정할 일은 아니지만 제가 바라본 관점에서는 그렇게 썩 낙관적이지 않다. 단일화 자체뿐만 아니라 단일화 이후의 과정을 관리해 나가는 능력이 과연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민주당은 매우 좋은 조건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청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선거가 상당히 많이 남았고 긴 시간입니다. 많은 변수가 출현할 수 있고 이 변수에 적극적으로 또는 아주 지혜롭게 대처하는 능력과 준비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이번 대통령 선거 기전은 밑바탕에 흐르는 여론의 중심은 비상계엄에 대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공식 후보 출마 과정, 그리고 확정 과정, 그리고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떠한 돌파구를 마련해내는데 점차 점차 실패해 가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